고객님이 대리인으로서 저랑 계약을 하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합니까?
대리인으로 그러니까 그거 무산하고 내가 비용을 물어서 가져가라고.
아니 고객님, 아니 그걸 왜 저한테 말씀을 하세요? 고객님 얘기가 다 된 건데
아니 남편이 남편한테 보내라면서요.
제가 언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까?
나
아, 어제 얘기가 된 거는 삼십 방 입금해드릴게요. 그럼 말씀 빨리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해서 제가 차량을 넘긴 거거든요.
됐고 나 이 거래 내가 내가 아니 내가 이걸 왜 좋아하는다니까 네가 내놓으라고!
백보가 아니죠, 고객님. 아니 백보가 무슨 말씀이세요? 아, 약 쓴다고 됩니까 이게?
네가 아깝잖아.
아.
뭐가 아니 뭐가 욕심이 나 네가. 뭐 삼백만 원 부르고 반토막 얼마? 백오십, 백육십? 백육십. 뭐 이씨 테무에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할인하냐? 어? 웃기네. 왜 씨, 쿠팡이야 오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하게? 어? 이 새끼 아니야 이거. 업체가 여러 군데가 있으면 고민은 하실 거예요. 리프트 점검, 뭐 스캐너 점검, 엔진오일 교환 이런 거는 다 거기서 거깁니다. 업체들마다 큰 차이가 없어요. 그리고 도막 측정 이런 것도 제가 최초로 시작을 했다고요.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차량을 구입하실 때 할부 이율, 그리고 문제가 생겼을 때 침수나 사고가 틀리거나 매매 상세가 부도가 나는 경우가 많아서 이전이 안 돌아가는 경우가 있어요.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가장 내 편에 서서 잘 싸울 수 있는 사람한테 구입하시는 게 정답입니다. 내 차를 폐차를 하거나 수출을 했을 때 가장 좋은 가격에 처분을 해줄 수 있는 업체를 찾아가시는 게 정답입니다. 이게 좀 민망하지만 그게 바로 접니다. 여러분들 차량 구입하실 때 네이버에 안녕첫차를 검색해 주세요. 매물 많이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공일공 사팔공육 구오삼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조건 이율이 뭐 어쩐다 리베이트가 어쩐다 해도 무조건 저희 업체가 타사보다 무조건 단 영 점 일 퍼센트라도 저렴하니까요. 예를 들어 이천만 원 써주셨을 때 삼십육 개월 기준 많게는 칠십만 원까지도 차이가 나고요. 육십 개월 기준 많게는 백이십만 원까지 불입금에서 차이가 납니다. 총 내셨을 때 금액에서 차이가 나니까요. 눈앞에 보이는 것만 보시지 마시고 숨겨진 이런 것들을 꼼꼼히 챙겨주는 업체, 저희 안녕첫차를 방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율 최저가 자부합니다. 매입 차고가도 자부하겠습니다. 중시.
어, 저 안녕첫차 이성훈인데요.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예.
네.
어, 아침에 일곱 시에 메일을 보내셔 일어나 가지고.
제가 밤새도록 고민하다가 보냈어요.
아, 아, 네네. 그 댁이 어디세요?
대구요.
대구, 아, 멀구나. 일단은 차를 제가 찾을게요.
네.
네, 찾고 백육십은 말이 안 되는 것 같거든요.
네, 제발, 제발 좀.
이게 왜냐면 썬루프에 십 년식인데 썬루프에 스마트키 다 있는데 검정색에 삼백은 삼백십만 원 삼백도 말이 안 되고 얘기하는 건 아니 그 저 거래를 떠나서 삼백에서 삼백십도 말이 안 되고 백오십에서 백육십 쟤네가 말하는 것도 말이 안 되고, 그러니까 처음 불렀던 첫 견적도 말이 안 됐고 엔에프인데 그 의심을 해보셨었어야 되고.
저도 그래요. 사장님이랑 거래할게요. 사장님이랑 거래할게요. 네. 저는 이 바닥을 몰라 가지고 수출은 무조건 돈 많이 주는 줄 알았어요.
그쵸, 그쵸, 그쵸.
네.
지금 아홉 시니까 얘네 자겠죠?
네.
토요일이라.
네. 아니 이게 있잖아요. 차 차 뭐 누유되고 이런 영상을 보내줄까 네가 확인할래 이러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제 흥분했을 때 아니 내가 그걸 본다고 아냐고 됐고 그래서 얼마 달란 말이냐고 막 이러고 싸웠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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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그러고 끊고 나서 이제 남편이랑 얘기하다가 얘 좀 냄새 난다 이래 가지고 "어 죄송한데 아까 그 입금하기 전에 아까 보내준다는 그 영상 지금 좀 보내줄 수 있어요?
네. 네. 네.
확인 한번 해 볼게요." 이렇게 문자를 보냈더니 아까 안 보신다 하셔서 지웠다는 거예요.
네. 네. 뻥이죠.
그럼 없는 거잖아 그러면. 맞죠?
그쵸.
아 진짜 이거 어떻게 잡아 족치지. 지금 밤새도록 생각한다고 아침에 문자 그 메일 보낸 거.
아 네네. 처음부터 저희한테 연락하셨어야 되는데 요즘 인스타, 뭐 페이스북, 네이버 키워드 광고, 수출 사기 다 뭐 난리도 아니에요.
네.
<laughs>
근데 지금 장점 하나는 계약서고 뭐고 지금 삼백십만 원이 저한테 있다는 거잖아요.
네. 아 그쵸, 그쵸. 걱정할 필요는 없죠. 수출단지에 있는 땅을 야드라 그래요, 사무실을. 어디 근처에 있을 거예요. 반경 한 오 킬로미터 이내에.
네.
일단은 전화를 해서 "내가 차 찾으러 갈게.
네.
일단 말소시키지 말라고." 어차피 지금 말소 못 시켜요. 토요일, 일요일이니까.
네네.
걔네 연락해서 저한테 연락했다고 하지 마시고 비용 드려야 되는 거 있으면 나온 거 있으면 제가 비용 물겠다.
네. 네.
얘네가 얘기할 거 아니에요. 뭐 뭐 녹취되세요?
어 어제까지는 안 됐는데 지금 되게 만들어 놨어요.
아 네. 그러면은 이제 얘네랑 통화하면서 차 찾으러 간다고 뭐 위약금 얘기를 하든가 뭐 뭐 뭐 내라고 할 거예요.
네.
다 녹취해 놓으시고 저한테 카톡으로 통화한 내용 녹취 보내주세요.
네. 네.
저랑 연락했다고 하지 마시고 저희가 그냥 "월요일 날 차 찾으러 갈 테니까 서울 갈 일도 있고 차 찾으러 가야 될게요.
어. 네.
그래서 비용 뭐뭐 드려야 되냐."
네.
그렇게 얘기를 한번 해 보세요. 네.
어 그래서 비용하고 차 어디 있는지 주소랑 이렇게 받아 놓을까요?
주소는 뭐 안 받아도 제가 찾으면 되니까 월요일에 제가 찾을게요.
아 그래. 아 네.
카톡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네. 여보세요?
네.
아니 방금 통화를 해서 아버님이 알게 돼서 차 찾으러 가야 될 것 같다고 하니까 갑자기 차를 벌써 넘겼대요.
네. 네 네. 네.
제가 돈을 입금 안 했는데 차를 넘기셨어요? 이러니까 방금 그 차 이렇게 기름 튀는 영상을 찍어서 저한테 보냈거든요.
네.
지금 그러면 이 차 영상 찍은 거는 언제 찍은 거냐고 오늘 아침에 찍은 거 아니냐고 그러니까 미리 요거 찍고 미리 찍어 놓고 방금 넘겼다는 거예요.
네. 네.
아니 거짓말하지 마시라고 어제 제가 영상 달라고 할 때 없다고 해 놓고 지금 찍었으면 지금 차가 옆에 있으니까 찍은 거 아니냐.
네. 네. 네네네.
근데 무슨 차를 넘기냐 이러니까 바이어가 와서 차를 넘겨서 지금 넘길 수 없고 찾으러 못 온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그런 게 어딨냐고 녹취가 있는데 에이닷으로 녹취를 해 가지고 지금 보내는 방법을 모르겠어요.
녹취 있어요? 네. 아 그거 한번 잘 한번 찾아보세요.
아 네.
일단은 걔 전화번호 좀 저한테 주시겠어요?
네.
아, 그러다가 나랑 싸우다가 지금 말을 왜 그렇게 하냐 막 이렇게 하다가 아니 됐고 돈 얼마인지 들면은 내가 찾으러 갈게 이러니까 나보고 말 바꾼다고 책임지라는 거예요.
네.
그래가지고 책임질 테니까 얼마 되는지 얘기하라고.
네.
그럼 내가 가서 돈 줄게 하니까 삼백십만 원 먼저 입금하라는 거예요.
네. 네.
아니 난 네 얼굴 보고 입금하고 내 차 보고 입금할 거다.
네.
그 차 어디 있는지 그 얼마 되는지 나한테 문자 보내 내가 월요일에 찾아갈게 이러니까 전화를 확 끊어야 대화 안 된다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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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은 저한테 번호 좀 보내주세요.
네.
일단 녹취 좀 잘 보내주세요.
아, 문, 녹취를 제가 찾아가지고 보내드릴게요.
네. 네.
네.
여보세요?
아, 고객님, 그, 제, 이, 이게 고객분들이랑 업무용 번호인데, 제가 원래 쓰는, 네, 그래서 그걸로 보내드렸거든요.
네. 네. 아, 핸드폰이 두 개예요? 어, 네. 네.
그, 아마 확인되세요?
네, 뭐 온 거는 봤는데, 아직 눌러보지는 못했는데,
네. 경고등은 애초에 처음에 그 차 받았을 때 찍어놓은 거거든요?
아니, 아버님이 난리가 났거든요?
엔진 경고등. 무슨 난리요?
다시 가지고 오라고. <laughs> 가지러 가게 되면은, 제가 비용을 뭐 드려야 돼요?
아니, 어제 그래서 말씀하셔가지고 바이어한테 차량 넘겼어요, 고객님.
네. 저는 그 가격에 못해요. 아버님이 난리가 났어요.
아니, 아,
명의자가 아버님이잖아요. 일단 다시 찾아오시고, 지금 차 지금 앞에 있는 걸로 찍으신 거 아니에요?
이게 제 이 업무 번호에 없어서 매일 말씀드렸잖아요.
죄송한데, 저는 삼백십만 원에 하기로 해서 그 차를 보낸 건데, 그게 안 된다고 하니까, 그래서 돈, 아니, 그러니까 어제 저한테 아홉 시까지 돈 달라고, 내가 돈 준다고 했으면은, 알겠다 했으면 나랑 그냥 조용히 해결하는 건데, 빨리 입금하라 그래서 남편 귀에 들어가서 일이 커진 거잖아요.
고객님, 아까 무턱대고 저, 아니, 고객님 왜 이거 저, 저, 제 탓을 하세요?
그 사장님 탓 맞죠. 돈을 빨리 입금하라는데 나는 지금 당장 입금이 안 되니까 남편한테 얘기를 한 거죠.
고객님, 어제 저랑 통화한 거 녹취 다시 제가 녹취본 전체 다 보내드릴게요.
아니, 보내서 뭐 할 건데요?
마지막에 통화하셨. 지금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는 그걸 내용을, 통화 내용을 기억을 못 하시는 것 같아요.
아니, 그래서 어떻게 된단 말이야? 안 된단 말이에요?
아니, 차량을 넘겼는데 어떻게 합니까?
넘겼는데 어떻게 영상 찍어서 지금 보내신 거예요?
지금 찍어서 보낸 게 아니라 제가 업무용 폰에서 그걸,
지금 찍었잖아요. 어제 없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찍어서 보낸다고 저한테 말씀하셔서 지금 보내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말씀, 아니, 말, 저도 말씀 좀 드려도 될까요?
그러면 그냥 바이어한테 그렇게 파시고 저는 입금 못해요. 돈을 받으시려면 다시 차를 찾아오세요. 저는 지금 일이 커져가지고 아버님 뒤에까지 다 들어갔고 삼백십만 원에 거래가 안 된다고 하면 다시 찾아오라 그래서 지금 월요일에 서울 가야 돼요, 지금.
아니, 고객님, 왜, 아니, 저한테 왜 그러세요, 진짜.
아니, 사장님은 저한테 왜 그러시는데요, 진짜? 삼백십에서 관계 안 된다고 저한테 분명히 말씀하셔놓고 지금 백육십까지 깎았잖아요. 그래서 일이 커진 거지. 내가 깎았어요?
<laughs> 아니, 고객님, 그거에 대해서,
웃지 마시고 말씀하세요. 난 지금 심각하다고요.
아니, 저는 이게, 고객님 지금 말씀하시는 내용이,
그러면 우리 아버님 성격 나는 못 이기니까 아버님이랑 통화해서 해결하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아니, 고객님, 그게 아니라,
나는 감당 못한다고요.
지금 어제 저랑 통화를 나누실 때, 알겠다고 하셔서, 그러면은 제가 말, 고객님 일방적으로 얘기하시면 대화가 안 되잖아요.
알겠다고 했는데 해결하려니 그래서 나보고 어떡하라고요.
고객님이 대리인으로서 저랑 계약을 하셨는데, 그렇게 말씀하시면 어떡합니까?
대리인으로 그러니까 그거 무산하고 내가 비용을 물어서 가서 하고.
아니, 고객님. 아니, 그걸 왜 저한테 말씀을 하세요, 고객님.
아니 남편이 남편한테 보내라면서요.
얘기가 다 된 건데. 제가 언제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까?
진짜.
아, 어제 얘기가 된 거는 삼십 만 입금해드릴게요. 그럼 말씀 빨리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해서 그냥 차량을 넘긴 거거든요.
됐고, 나 이 거래 내가, 내가, 아니, 내가 이걸 교환 된다니까!
백보가 아니죠, 고객님. 아니, 백보가 무슨 말씀이세요?
차 내놓으라고!
아, 약 쓴다고 됩니까, 이게?
네가 아깝잖아!
아, 진짜.
차분하게 얘기하세요. 나도 지금 욕 얻어먹어서 열받아 있으니까.
이거를 왜 제가 책임을 집니까?
그러니까 내가 책임진다고 차 가지러 간다고요, 월요일에.
아니, 차를 넘겼는데 뭐 어떻게 가시게요?
내가 책임진다고요, 차 넘기는 거.
무슨 책임을, 지- 무슨 책임을 집니까?
내가 그 바이어를 만나볼 테니까 그러면 월요일에 내가 갈게요. 내가 해결할게요. 내가 차 찾아간다고 얘기할게요. 그 바이어한테 전화번호 알려줘요, 나한테. 영어 잘하는 사람 여기 있으니까.
아, 얘네 영어 하는 애들이 아니고 중동 애들이에요.
중동이든 뭐든 내가 어, 통역사 데리고 갈 테니까 나한테 전화번호 알려줘요. 내가 해결할게요. 거기서 해결 못하면.
아, 진짜 왜 그러시는 거예요, 저희한테.
아니, 그쪽은 왜 그러시는데요? 아니, 거래가 항상 정상적으로 무사, 그, 해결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아니, 그 무슨 말씀이세요, 그게.
아니, 이렇게, 이렇게 돈이 안 맞잖아? 그러면 중간에 무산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 중간이라고 하면은 고객님이, 아, 그러면 어제 돌려받으시겠다라고 하셨으면은 이런 일이 생겼을까요?
아니, 어제 난 돈을 주려고 했지. 근데 당장 못 주니까 일이 커진 거잖아요. 나는 속 시끄러운 게 싫어서 백오십만 원 주고 치우려고 했는데, 그거 하다가 일이 커졌잖아요.
안 된다는 게 아니라, 빠르게 해주시면 저도 빠르게 해드리겠다. 그럼 고객님이 서로 믿자고 하셨잖아요.
됐고, 지금 아버님이 벌써 알게 돼가지고 나 차 찾으러 가야 된다고요.
그때, 아니, 왜?
이백오십만 원까지는 내 선에서 해결할 수 있어. 이백오십만 원까지 해줄 수 있으면 내가 그냥 조용히 여기서 해결하고, 이백오십 이하면
아니, 고객님, 아니, 그게 아니에요, 아니. 아니, 왜 제 입장은 백고가 나오고, 저는 왜 고객님 입장은 제가 왜 다 들어드려야 돼요?
삼백십만 원짜리 계약서를 썼잖아요.
아니, 고객님 어제 저랑 얘기가 다 됐잖아요. 백육십만 원에, 그거는 고객님이 책임을 지시는 거지, 제가 책임질 부분이 아니잖아요.
근데 하루 만에 상황이 바뀌었잖아요. 내가 책임진다고요. 차 가지러 가는 거. 돈 드는 거 내가 책임진다고.
아, 어떻게 가져가실 건데요? 어떻게 가져가실 건데요? 저희가 이미 넘긴 건데. 어떻게 가져가실 거예요?
넘겼으면 그냥 끝났네. 넘겼으면 끝났네. 삼백십만 원 땡. 말소 확인서 가지고 오세요. 잘 넘겼네요. 말소 확인서 가지고 오세요. 그 돈, 돈 안 맞아서 못 넘긴다 했잖아, 어제까지는.
고객님. 아, 그러니까 그거를 고객님이 저랑 믿고 하자고 하셔가지고 저도 빠르게 하려고 넘긴 건데,
저기요. 일 크게 만들지 마시고.
그러니까 오셔도 되는데, 오셔서 뭘 하실 거냐고요.
어, 갈 거라고요. 거기 위치랑 얼마 드는지, 내가 얼마 주면 찾아올 수 있는지, 그걸 얘기하세요.
백육십,
백육십이면 내가 돈을, 그 돈을 주고 내가 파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 여기서 가는 그, 뭐야, 저기, 탁송비, 그거 얼마인지 얘기하시면 내가 가는, 가서 가지고 오는 건 내가 가져오는 거, 탁송비 얼마 들었는지 나한테 주세요.
백육십을. 그러면은 고객님, 저한테 삼백십만 원 다시 보내주시고요. 그, 제가, 아까, 아, 아, 들어보, 들어보세요.
아니요, 나는 가서, 가서 얼굴 보고 거예요.
그러면은 그거는 바이어랑 고객님이랑 얘기, 얘기잖아요. 그, 그거 저한테 삼백, 아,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랑 나랑 얘기가 아니지. 나는 그쪽이랑 얘기하는 거죠.
아, 알아서 찾아가신다면서요. 알아서 가져가세요.
아니요, 나는 차량 대금 그쪽한테 차량 보기 전까지 입금 못해요.
아니, 뭐 하시는 거냐고요, 진짜 대체. 아니, 이것도.
네가 그러는 건데 지금. 잠깐만, 잠깐만. 그쪽에 나한테 차를 사갔어, 삼백십만 원에.
아니, 아, 아, 왜 억지를 부리고요.
아니, 억지는 네가 부리고 있는 거야. 내가 너한테 삼백십만 원을 받고 내가 차를 넘겼어. 근데 네가 돈을 깎았어.
여보세요?
예, 선생님. 엔에프 때문에요.
네. 아, 네. 누구시죠?
그 엔에프 남편이에요.
네.
차를 찾으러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오셔도 제가 도와드릴 수가 없는 게 제가 차에 이런 이런 말씀해 주신 거 말고 차가 왔더니 뭐 엔진 경고등이랑 포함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처음에 견적을 줬던 바이어가 안 산다고 해가지고 제가 그러면은 최대한 좀 알아보고 연락을 드리겠다 해서 한 오전 오후까지 계속 제가 알아보고 최대로 낸 견적을 백육십을 말씀을 드렸고 오후까지 한 다섯 시 정도에 통화를 했던 것 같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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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해, 해주시면 어쨌든 말소는 빠르게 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고객님도 알겠다고 하셨고 그러면은 서로 믿고 입금은 해드릴 테니 말소를 빠르게 해달라고 해서 제가 말씀드렸던 게 차량 대금이 정리가 돼야 이제 뭐 서류가 다 진행이 되는데 뭐 삼십 분 안에 입금을 해주신다고 하시니 빠르게 원하시니 제가 이걸 금요일 늦게라도 거기에 저- 접수를 해놓으면은 월요일에 우선적으로 처리가 되니까 그렇게 해드리겠다라고 하고 바이어한테 차량을 넘긴 상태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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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시 저희 찾으러 갈게요.
그러니까 오셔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다고.
내가 이승원인데 이 씨 차 갖고 와. 야, 나 안녕첫차 이승원인데 차 갖고 와.
예,
갖고 와, 못 갖고 와?
알겠습니다. 갖고 오겠습니다.
뭔 체크불이야, 인마. 체크불 들어왔어?
아, 경고등은 들어가 있어요.
누유로 감가가 돼?
아닙니다.
왜 영어하고 있어, 임마. 이게 백오십, 백육십이야?
죄송합니다.
뒤질라고, 이 씨. 어, 썬루프 있지?
선루프 없습니다.
스마트 키지?
네, 맞습니다.
그 작은 거 스몰 스마트 키야, 버튼 시동이야?
버튼,
개, 야, 허위 매물 대답 안 해?
아, 죄송합니다.
뒤질래?
아닙니다.
병신 같은 게. 야, 리비아에도 팔았지? 차 팔았어, 안 팔았어, 이씨.
네, 맞습니다.
갖고 있어, 팔았어.
그, 아, 판, 팔긴 했는데 아직 돈을 못 받은 상태에서 차량은 아직
돈 안 받은 거잖아. 누구한테 넘겼어, 리비아?
살림이라는 애한테 넘
아, 쌀림? 쌀림 보스가 노르디야. 그 쌀림 멸치 있잖아, 멸치.
네, 맞습니다.
내가 유튜브에 나오는 애. 그 발렌시아가 이미테이션. 걔가 쌀림이잖아. 나한테 맨날 보스 보스 이러면서 하는 애 있어. 차 갖고 와.
그, 환불 해드리면 될까요? 그,
월요일날 나한테 차 갖고 와. 나 오늘 지금 나 바빠, 휴일이야.
고객님한테 보내드려야 되나요? 아니면, 아, 야드로 갖다 드리면 되나요?
아, 차 나한테 갖고 와. 어, 네가 갖고 와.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유원지에서 만나, 월요일날. 하고 싶은 말 있냐?
아, 없습니다.
허위매물 맞지?
죄송합니다.
너 이게 삼백십이 나와? 물어보는 거야.
쌀님한테 전화로 했을 때 삼백, 삼백, 삼백 얘기해서 제가 십만 원만 더 해달라 통화를 했었거든요.
삼, 삼 쌀님이 삼백십 얘기했겠다. 내가 이렇게 스타일을 아는데.
아까 제가 통화로 이거 스케치를 하고 싶다 그래서 달라 달라 했는데 뭐 와서 얘도 깎아가지고.
그러니까 삼백십 안 나왔잖아. 아씨. 열받게 아침부터. 열받게 할래?
죄송합니다.
나 알아 몰라.
압니다.
근데 자꾸 영어해.
죄송합니다.
너 차 못 타고 다니냐?
디스커버리
몇 년식이야?
십구 년
디스커버리 포야 스포츠야 뭐야? 파이브야?
파이브.
나 이천 해줘. 나 이천에 나 사게.
왜? 너도 오십 퍼센트 할인하니까 나도 오십 퍼센트 할인하게.
죄송합니다.
어? 아, 나한테 뭐가 죄송하냐고.
그 제가 쌀님한테 견적을
아, 그러니까 헛소리 하지 말고. 근데 개 네가 쌀만 더 얼마에 팔았어, 이씨.
통화 달라고 했어요. 이백육십일 받.
근데 왜 백오십이야?
죄송합니다.
어? 허위 매물세. 야, 월요일날 차 갖고 와라. 월요일날 아침에 만나.
알겠습니다.
바빠 죽겠는데, 이씨. 넌 뒤졌어, 알았어? 왜 자꾸 헛소리를 해?
아,
어, 죽겠지, 막 지금. 막.
아, 죄송합니다.
손님들은 잠 못 자. 너네가 그렇게 하면 차 뺏겨서 너네한테 잠 못 잔다고.
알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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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쌈 싸지 말고. 어, 알았어, 안녕. 월요일날 통화하자.
예.
응.
너는 내가 말하는 게 우습냐?
아닙니다.
어?
아닙니다.
너 손님 환불해달라고 전화했지?
네.
근데 왜 안 해줘? 이 기회를 줬잖아. 어? 아니 환불해주라고 손님 전화했잖아. 나, 나 얘기 안 하고 맞지? 그럼 환불했으면 끝나잖아.
네, 맞습니다.
근데 뭘 도와줄 수가 없다는 건데?
아, 제가 욕심이 나고 차키 넘긴 상황이어서 그렇게
뭐가, 아니 뭐가 욕심이 나 니가. 뭐 삼백만 원 부르고 반토막 얼마? 백오십, 백육십?
백육십.
뭐 이씨 테무에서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할인하냐? 어? 웃기네. 왜 씨, 쿠팡이야 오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하게? 어? 미친게 아니야 이거. 니가 봐도 X인 거 같지? 너 삼백십 나왔어? 봐봐.
이게 제가 쌀님한테 통화로
봐봐. 녹취 있을 거 아니야.
이건 그 바이어랑은 제 아이폰 본폰으로 통화.
그 얼마야? 얼마 나왔어? 삼백십이 나, 안 나왔잖아.
아니, 그 제가
아니 개 삼백십이 씨 나올 수가 없는 가격인데.
아, 그게 아니라 제가 썬루프 있는데 제가 통화 드릴 때 당황해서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응.
썬루프 있습니다.
응. 그래도 검정이잖아.
제가 그 쌀님이 제가 수리공장 왔다 갔다 하면서 들은 게 다른 업체에서도 전화해서 엠디인데 커팅이 있었는데 삼백삼십까지 맞춰달라 하니까 그런 경우 있어서 저도 통화해서 십만 원만 맞춰달라 얘기를 했어가지고 쌀님이 맞춰주겠다고 저 노킹 있어가지고 네, 네, 딱딱 있어.
삼백십은 안 나오잖아. 응. 근데 근데 왜 깠어? 사십만 원. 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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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응. 그러니까 결론 내가 말하는 건 씨, 삼백만 원 부르면 안 되지. 그리고 왜 백육십까지 자르냐고. 씨, 니 뭐 보너스야?
아, 그걸 제가 드릴 말씀 없이 죄송합니다.
병 존나 열받네. 차 어딨어?
차 봐라.
갖고 와. 어, 저거 존나 좋구만. 씨. 반짝반짝하고만 딱 봐도.
그 엔진 노킹.
부식 없잖아.
네.
싸다 부식 없잖아.
네.
손님한테 전화해. 내 앞에서. 저 어차피 사진 다 돌았겠구만. 니 몇 군데 체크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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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쌀님 그 전화 한 번.
스피커폰으로 해, 이 씨발.
잠바 좋은 거 입고 다닌다. 아크테리스. 돈 많이 버나 보다. 신발 존나 비싼 거 신고.
음,
나 이 씨 뉴발란스 신고 다니는데 이 씨. 일하는 스타일은 테무 쿠팡인데 옷 존나 좋은 거 입고 다녀야 돼. 나는 씨 쿠팡 테무 스타일로 입고 다니는데. 맞아, 아니야?
죄송합니다.
따뜻하냐? 잠바.
예,
너 차 못 타고 다닌다고? 디스커버리 파이브? 너도 그거 씨 천만 원 줘. 나 타고 다니게. 왜? 할인을 씨 똑같이 할인하는 거지. 니 할인하는데 나도 할인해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죄송합니다.
전화해 이제. 죄송합니다 해. 거짓말했잖아 니가. 맞아, 아니야?
아, 네, 여보세요? 저 전화드렸었던 사람인데 그 소나타 그 제가 감가 말씀드렸던 거 죄송합니다.
네. 아, 네. 그래서 어떻게 하기로 합의 보셨어요?
야, 그리고 환불 환불 씨 되는데 왜 안 돼? 안 된다고 거짓말한 것도 빨리 죄송하다 해.
아, 제가 그 차량을 바이어한테 넘겼었어서 이게 받으려면 받을 수 있는데 환불 안 된다고 말씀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네. 아, 네.
사모님 이거 그냥요. 제가 갖고 가서 파나 얘가 갖고 가서 파나 차이 나야. 돈 십만 원이긴 한데 왔다 갔다 하고 뭐하고 또 하면은 오래 걸리니까 그 얘가 이백육십에 정리했대요.
네네. 이백육십이요?
네.
그러면 제가 차액을 보내드리면 되는,
탁송비 십만 원만 빼고 나머지 네가 내. 네가 잘못했으니까 맞지? 십만 원만 빼고 그럼 이백오십에 한 걸로 하고 육십만 원만 돌려주시면 돼요.
아, 육십만 원에 제가 그분한테 환불해드리면 돼요?
예. 예, 예, 예. 네. 너 씨, 존나 많이 양보했다.
그러면 그 뭐지?
개. 몰라. 탁송비 네가 내는 건데 맞지?
예,
말소 네가 개 다 하고.
네네. 말소는 그러면 언제까지 되는 거예요?
말소 아마 오늘 하면 내일이나 모레 나올 거예요.
그러면 말소 확인증 받고 제가 보내드려도 돼요?
아, 그냥 보내도 돼요.
아, 지금 바로 보낼까요?
네, 상관없어요. 네.
그러면 계좌번호를 다시 한번 보내주시면 제가, 네네네.
네, 얘 보고 찍으라고 할게요. 네.
바로 보낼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이씨.
네.
죄송합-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네.
네. 야, 저거 차 갖고 와서 판 다음에 말소시키고 말소 좀 보내. 힘들어, 나. 오빠 뒤지겠는데, 씨. 너 내가 말한 거 규칙 룰 받았어? 전달 못 받았어?
아,
근데 왜 그렇게 해? 욕심은 씨. 뭔 욕심이야. 똑바로 해.
예.
어. 가, 이씨. 힘들어 죽겠네. 차 빨리 정리해. 거짓말 치지 말고, 알았어?
예, 가보겠습니다.
인사 똑바로 하고 가, 이 또 막걸. 어, 가. 중시 오늘도 이렇게 해결을 했고, 수출 사기 조심하십시오. 네이버, 블로그, 인스타, 페이스북 허위 광고에 조심하십시오. 수출 사기가 너무 많습니다. 언제나 수출하실 때도 중고차도 신차 장기 렌트도 안녕첫차로 연락 주십시오. 중시.
자, 여러분들 인터넷에 비교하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 인터넷 바꾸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 최대 백만 원 이상의 혜택까지 휴대폰, 정수기, 인터넷까지 교체를 하신다면 백만 원 이상의 혜택을 받아보실 수 있고, 돈이 필요 없다 그러면 삼성 오십오 인치 티비로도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 돈이 필요해. 소액이 필요한 것 같아. 요즘에 비트코인 많이 오르잖아요. 나 코인 조금 하고 싶어. 그러면 인터넷 다 됐는지 확인을 하셔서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휴대폰을 교환을 하시는 거 아니면 집에 정수기가 만료됐다면 정수기를 교체하셔서 그 돈으로 재미삼아 비트코인을 하십시오. 그리고 그 코인을 해서 돈을 많이 버시면 중고차 사러 안녕첫차로 오시면 됩니다. 인터넷 바꾸실 때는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주세요. 대한민국 최고의 혜택, 허위 매물 없는 인터넷 비교원 최고입니다. 그냥 최고야! 바꾸세요!